Mission coordinates locked. Hellpods primed. Engaging orbital thrusters. Orbit synchronized.
일단 이제 대충 아셨으니까 이제 맞춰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캐논 타그를 하나 가져갈까봐 나는. 그리고 아, 오백 이글 이글 레이저. 이글. 저는
이, 이게 낫다.
레일 캐논 이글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고, 아크바스, 아이씨 잠깐만, 레일 캐논 이거를 방어팩 방어팩 방어팩이 필요한가? 필요해 필요해. 이제 다들 이제 아시겠죠? 한번 들어가 봤으니까 대충 알겠죠. 세계기둥 지키기 타이탄 못 잡으니 답이 없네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거 잡몹을 빨리 잡으면 타이탄도 좀 적게 나오니까 잡몹을 빨리 잡는 게 제일 우선이고, 그 일 번부터 제가 일 번에 모이면 제가 열 개요.
Hellpod launch initiated.
여러분들 일 번 기둥 이제 어딘지 아시죠?
네, 그렇게 해주세요.
다 처음 들어오신 분이 계셔서 아마 일 번 기둥 어딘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일 번 기둥은 일 번이라고 또 써있어요. 쌓이지 않게 빨리 부시는 게 좋지. 여기 밑에 내려갈 때 안 보여가지고 물속인지 어딘지.
그러니까요.
아, 한 분이 물속을 떨어져가지고 여기 가면은 이제 가운데 여는 게 하나 있고요. 여기 삼 번.
이게 활성화를 하면은 그때부터 오는 것 같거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몹이 있어요. 이 몹 빨리 잡고, 어, 빨리 잡고.
아니, 기본적인 몹을 잡아주시고, 제가 여기 가운데를 먼저 열게요. 어쨌든 가운데를 열게요. 가운데를 열고, 그 다음에 일 번을 먼저 다, 일 번으로 다 오세요.
핑, 핑의 일 번입니다. 맞네요. 이거 여니까 바로 버그 치면 뜨네요.
일 번으로 다 오세요. 일 번은 아직 안 열었습니다. 일 번은 여기 여는 거 터미널 따로 있거든요.
이쪽입니다.
네, 이제 일 번 다 모이셨죠? 이걸, 이걸 하나 던지고 완료. 바로 열게요. 열어도 되죠?
네.
어우, 여긴 또 초록빵빵이야. <laughs> 아이씨. 하필이면 여기 또 초록빵빵이야. 와.
아, 미친. 아, 타자마자, 타자마자 포격 맞았네? 아, 엑소주에서 타자마자 포격을 맞았네.
지금 이렇게 초록빵빵이 때문에
지원 좀 해주세요. 그러게요.
밑에 애들 오는 애들 지켜야 되고요. 초록빵빵이를 잡을 수 있는 거 던질 만한 게 있어야 돼. 이쪽에 애들 많아요. 이쪽에.
네, 제 수류탄으로 잡을게요.
아직은 안정. 괜찮아요?
인대 맞아라.
불안정, 불안정. 여기 때리고 있는 애들 잡아줘야 됩니다.
Will never destroy our way of life!
어, 어, 다 죽었.
폭격 진심.
아, 또 초기화 됐습니다.
뭐야.
자리 잡고 잘 지켜야 돼요. 다시 열어야 되거든요. 아, 초록빵빵이가 나올 줄 몰랐네요.
아, 진짜 저런.
아, 맹독충.
그러게요. 지금
이거 버튼 누르자마자 바로 그 버그 출몰이 뜨니까, 어, 이거 세 명이, 세 명이 일 번에 다 모이고 한 명이 갔다 와서 누르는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네. 음, 좀 늦게 열, 늦게 열어야 되겠네. 제가 레어캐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지금은 계속 해요. 하다 보면 되겠지.
오케이.
네. 타이탄 잡으면은 그때 들어가서 다시 열게요. 그때 다시 열겠습니다. 여기 양 사이, 예, 다 좀 퍼져가지고 그쪽 한 분, 요쪽, 요쪽에 한 분, 요쪽에 한 분 계시면 될 듯.
눌렀어요?
저는 여기 위에 한 명, 위에 있을게요. 나오는 데가 사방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으면 되겠다. 나. 저는 위에 있을게요. 이쓰리님이 저기 위에 올라가서 도와주시면 되겠다. 저는 여기.
와, 뭐야, 이-
뭐야?
아, 바일수표가 거의 한 열 마리씩 나오는데? <laughs>
바로바로 잡아줘야 돼. 이게 바로바로 잡으면 좀 덜 나오긴 합니다.
증원 좀 네.
이거 좋아요.
이구 컷 하고 있었는데,
안정, 안정 좋아요. 아, 저쪽, 저쪽으로 온다.
이구 컷 하고 있는데, 아, 증원 좀 해주세요, 증원.
애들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으로. 씨.
Marking location.
이쪽으로 옵니다.
South.
애들. 지퍼님 있는 쪽 방어해줘야 돼요. 제가 맨, 어, 바로 살릴게요.
Reinforcing!
파란색 하나하나 조심. 아직 안, 불안정 괜찮아요. 될 듯. 아, 이 번 가면 됩니다. 이제 빠지죠. 이 번 가시죠. 이 번이 어디야? 이 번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우리 이 번 이쪽인가?
이번 여기 피 투.
two hundred meters.
피 투 찍어놓은 데가 이, 이 번입니다.
아, 여기 삼 번이구나. 이 번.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넘어가는 중. 충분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금방 잡아. 열 때 조금 늦게 여는 게 딱 베스트겠네. 그죠?
네.
이 번 저는 도착. 다들 이 번으로 오세요. 여기.
Objective located.
가는 중, 가는 중.
Southwest. Objective located. South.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 사방으로 우리가 딱 이제 네 군데로 딱 퍼진 다음에 누르면 될 것, 될 듯. 지금 이쓰리님이 이쪽에, 이쪽으로, 이쪽에 막 방어해 주시면 될 듯.
Tagging map. East. fifty meters.
네, 열면 되겠죠?
얘네들 잡고.
오케이. 잡고. 이제 열어도 되겠, 되겠죠? 열겠습니다. 어우, 애들, 씨, 잠깐만, 애들이, 빵빵이들이. <laughs> 잠깐만.
타이탄 있어요?
네. 타이탄. 여기 끝내고 열어야겠다. 타저도 들어왔고요. 네일 캐논 하나 떨길게요.
네.
Requesting orbital.
열죠?
오케이. 아, 저기 타이탄 잡히고 열게요. 오케이. 네, 잡혔고, 제가 열겠습니다.
바로 엽니다. 오케이, 바리 열었고요. 잘 퍼져 있거든요. 잘 퍼져서 잘 막고 있는 중. 지금 십칠 퍼센트 이쪽에 왔습니다.
Tagging location.
이쪽을 이쪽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저는.
Fire in the hole!
오케이, 괜찮, 괜춘. 이렇게 하나씩 맡으면 돼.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죠? 이게
For prosperity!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 애들. 바로바로 잡으면.
타이탄.
Calling in reinforcements.
자, 칠십삼 퍼센트. 타이탄 잡을 수 있는 거 하나 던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쪽으로 옵니다.
그럼 풀입니다.
일단 등은 까놨어요. 터치다.
Nice, nice! 헬퍼드 nice. 오케이. 여기도 구십삼 퍼센트. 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삼 번 갈 준비하면 될 듯. Nice, 가면 되겠습니다. 우리 바로, 바로 가죠.
타이탄 하나 가보니.
삼 번으로, 삼 번으로 가면 됩니다. 삼 번. 여기 넘어가면 되죠, 삼 번.
My life for Super Earth!
여기 넘어갈 수 있구나. 이렇게. 어, 여기 미끄러, 미끄러운데? 올라가나요? 어, 올라가시네. 여기 일 번인데? 삼 번, 삼 번 저쪽인데요?
네, 핑, 핑 찍어놨어요.
어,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시간적 여유는 충분히 있고. 오케이. 오, 난리 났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지금 요 타이탄까지 보낸 다음에 누르는 걸로 하죠. 제가 타이탄 보낼게요.
Calling in orbital strike.
타이탄 하나 더요.
아이고. 타이탄 쪽으로 증원 좀 해주세요.
아이고. 그대로 가버리네. 아이고, 애들이 많아요.
Will never destroy our way of life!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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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기는 엑, exosuit를 하나 까야겠다. 이거 멀리서.
How'd you like to take all three?
뒤에서 exosuit를 까고 애들을 잡아야지.
Calling down a walker.
저거 하나 남았지? 어어어. Exosuit 깠거든요? 타이탄 어딨어? 일로와.
Request approved. Reinforcements on the way.
이렇게 보냈고. 오케이.
뭐야? 뭐, 뭔 버그야 이거는?
어우씨, 뭐야. 뭐 터졌어요. 누르실 수 있는 분이 지금 없나요, 혹시?
화산 터졌다, 화산. 화산 터진 것 같은데, 화산.
아, 화산 폭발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여기. 어우, 나 터질 듯.
들어올게요.
네, 누르셔도 됩니다. 오, 화산. 오케이, 좋아.
아, 이거 뭔 버그야 이거. 큰일 났네.
저 죽일게요. 저 벽에 껴갖고.
오케이, 아우! 아직 안정, 괜찮아요. 어, 문성현님 안녕하세요. 아직도 하냐고 제가 방송을요? 아니면 이 게임을? 방송은 항상 열두 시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매일.
Democracy has landed.
하고.
허, 벽이 왔는데 큰일 나네.
불안정이다, 불안정!
Mag's empty.
잠깐만.
Throwing grenade.
방어해야 됩니다. 불안정, 불안정. 완전 불안정.
Mag's empty.
죽을 수가 없나 이거?
Mag's empty. Mag's empty.
아, 매우 불안정. 아니, 구십 퍼센트인데? 안 되는데? 근데, 저로 온 애들 없어야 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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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Mag's empty.
우리 됐어요, 됐어요. 살포 개시예요. 우리 그러면은 탈출구,
혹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Dropping a pin.
탈출구로 가면,
뭐 먹을 좀 붙여주실래요?
two hundred meters.
아, 여기 있다.
탈출지역으로 이동합니다. 탈출지역으로 그냥 증원할까요?
예.
저 지금 돌 안에 꼈는데 이거, 아, 버그 이거.
Calling in reinforcements.
탈출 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우리.
아, 아, 끼셨구나.
아, 수월하네요, 그죠?
그래, 일로 와라.
그래도. 약간 어느 정도 정비한 다음에 터미널 열게요. 아, 하여튼 잘 만들었어, 게임.
오케이.
아크 발사기도 하나 빼놓을게요.
벌레 왔다. 벌레야, 나를 죽여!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그렇지.
방어팩도 이게 내 거, 내가 써야 되는구나, 참.
Backpack inbound.
<laughs> 증언부터 좀.
대보급 하나 떨궈 놓고
아.
Calling down supplies.
다들 증원할게요.
네.
Reinforcing.
아, 이거 무기고 이거 다 날라가네.
준비되셨으면 얘기해 주시고.
워커 좀 뽑겠습니다.
네, 워커 뽑고 그거 나오면은 바로 누르겠습니다. 근데 애들이 아마 올 거예요. 오죠?
네. 바로 눌러주세요.
오케이, 누를게요. 네. 어, 이글 오백입니다. 지포님 빠지셔야 될 듯.
Engaging terminal.
어이구.
네, 좋습니다.
I got the terminal.
오케이. 아, 활성화 됐고요. 봐봐. 어, 연결되는 거 보이죠? 연결되면서 이제 살포한다고. 아, 위에 보, 보이죠, 보이죠?
증원해주세요.
Calling in reinforcements.
아, 이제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나 왜 이래?
아이,
버그인가봐. <laughs> 왜 이래? 나 이상해졌어. <laughs>
글라이딩 하시네.
나 이상해졌어. 버그야, 버그. 하늘 조심. 아, 왜 땅으로 나가? 나 이거 어떡해. 어, 앞으로 나간다. <laughs> 아, 이상해졌어, 나. <laughs> 죽었다 다시 살아날까? 일 분 남았습니다.
타이탄.
오오오.
타이탄, 타이탄, 오케이.
네.
Out of ammo.
저 오면은, 오면은 얼굴에다 쏠게요.
네.
탄이 지금 미사일 세 발밖에 없거든요.
미사일이요? 아, 미사일. 오케이, 오케이.
미사일 세 발밖에 없.
한 마리 잡을 수 있겠군. 위에 하늘 조심하시고.
오케이.
타이탄.
E T A T minus ten seconds.
Rail cannon 쏠게요, 저.
Requesting orbital strike.
아, 저. 오케이, 바로 죽었고요. 어, 이제 수송선 옵니다.
아, 발숨 저 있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맞아, 이거? <laughs> 왜 이래, 나.
증원 좀 해주세요.
도착이요, 도착.
이거 증원 이십 초.
아, 오케이, 오케이.
딱, 살짝 이따가 탈게요. 한 십 초 이따 탈게요. <laughs>
허공답보를 하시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개웃기네.
증원 가능. 이제 이 초. 증원 바로 하고 탈게요. 이제 바로 타세요. 여러분들 타세요. 타시면 됩니다.
타세, 타세. 오케이, 오케이. 내려왔습니다.
오케이.
뭐야, 아유.
어, 어디 가셨어?
어, 어디로 내렸어? 올라올 수 있어요?
왜 저 밑에 계셔?
이거, 이거 조정이 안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칠 초 가능, 가능, 싹 가능. 사 초. 아유, 너무 먼가 보다.
아, 마인드표.
에이, 이런.
<laughs>
<laughs>
아, 이거 조정 안 되는 버그 이거 너무, 너무해.
어, 아니, 바로 수송선 앞쪽으로 해, 내가 했는데.
그니까요.
내가 버그라서 이, 이상한 데 던져줬나 보다. 아니, 또 깔끔하게 잘 됐죠, 그죠? 좋았습니다.
엑소슈트가 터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이게 초록빵빵이가 나올 줄 몰랐어.
그러게요.
아, 재밌죠, 재밌죠, 그죠?
맹독충은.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방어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따로, 아까 저 할 때, 처음에 할 때 따로 나눠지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뭉쳐갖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시간도 널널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나이스. 딱 이렇게, 딱 네 명이니까 네 명이 딱 둘러가지고 딱 방어하면 딱 됩니다. 한 자리 차지해가지고. 그리고 애들 나와, 지금 이게 올라오는 데 있잖아요. 연계 뽑고 올라오는데 그렇게 많이 안 나오네요. 바로바로 잡아주면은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나이스. 좋았다.
Welcome back.